안녕하세요. 노잼 광주 홍진실입니다. 지금 유튜브를 보고 계시는 여러분은 올해 기억에 남는 유튜브 영상 어떤 게 있으세요? 저는 너무너무 많아서 딱 한 가지만 고르긴 어려운데요. 특히나 광주와 관련된 유튜브 영상은 없어서 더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노잼 광주가 준비한 오늘의 콘텐츠, 이천이십이 년 광주에서 떡상한 유튜브 영상 베스트 육 바로 알아보실까요? 와우! 구독 thank you! 첫 번째 영상은 탐구생활 돈이 되는 삶의 이야기 채널에 망한 모텔 사서 한 달에 사천만 원 버는 서른여덟 살 사장님 영상입니다. 이 채널은 다양한 직업별로 돈을 잘 버는 방법과 그 출연자들의 솔직한 모습을 보여주는 유튜브 채널인데요. 지난 시월에 업로드됐던 이 영상은 광주와 담양에서 호텔을 운영하는 대표님이 월 사천만 원을 벌 수 있게 된 과정과 또 본인만의 사업 노하우를 진솔하게 담아내며 유튜브 인기 동영상 사 위까지 올랐었다고 합니다. 현재 조회수는 무려 이백칠십만 회를 돌파했고요. 아직도 꾸준히 상승 중이라고 하네요. 두 번째 영상은 역쟁이TV 채널에 지하철이 있는데 탈 일이 없어요. 광주 일 호선 노선이 이렇게 된 이유 영상입니다. 역쟁이TV 채널은 우리나라의 기차역과 전철역 등의 정보를 업로드하는 채널인데요. 구독자 수는 칠만 명 정도로 오늘 소개해드린 채널 중에서는 가장 작은 구독자 수지만 광주의 지하철에 대한 영상이 조회수 칠십만 회를 기록하며 이 채널에서는 가장 인기 있는 동영상 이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광주 지하철의 개발 배경부터 운행 노선, 또 적자 운영 중인 현 상황의 문제점 등을 비교적 자세하게 알려주며 광주 사람들도 어느 정도 공감이 될 수 있는 영상이었던 것 같습니다. 현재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이 호선 공사가 진행 중인데요. 하루빨리 이 호선까지 완공이 돼서 광주 시민들이 편리한 지하철을 제발 좀 이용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다음 영상은 정육왕 채널의 당일 도축 생고기 종착역 광주 맛집 소개 영상입니다. 어, 고기를 먹고 리뷰하는 유튜브 크리에이터 정육왕이 광주의 고깃집들을 리뷰하는 영상들은 그동안 여러 편 찍었었는데요. 그 중에서 서구 쌍촌동 생고기 전문점인 한우촌의 리뷰 영상이 조회수 오십육만 회를 기록하며 가장 많은 조회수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쌍촌동 한우촌은 생고기를 좋아하시는 광주 사람이라면 당연히 아시는 곳이 아닐까 하는데요. 가격은 다른 곳보다 저렴하지만 그 맛은 결코 저렴하진 않다는 당일 도축 생고기 맛집 한우촌. 이곳은 다양한 부위의 생고기가 모듬으로 나온다는 점과 또 달달 새콤 맛있는 고추장 양념장이 장점이기도 하죠. 그리고 이 영상을 통해서 한우촌 사장님의 고기 철학과 또 맛의 노하우도 엿볼 수 있으니까요. 꼭 한번 보시길 추천드릴게요. 다음 네 번째 영상은 정찬성 코리안 좀비 채널의 좀비트립 광주편 영상입니다. 전국 곳곳에 숨은 아마추어 파이터를 찾는 컨셉의 영상인 좀비트립 파이터를 찾아서는 이천이십이 년 유튜브 인기 동영상에 수차례 오르면서 대한민국 유튜브에서는 단연 화제가 되는 영상 콘텐츠 중 하나로 사랑받았었는데요. 여덟 번째 시리즈인 광주편에서는 무려 오천 번의 싸움 전적을 자랑하는 오대장이 출연해서 삼백칠십만 회라는 엄청난 조회수를 기록하며 많은 시청자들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광주의 상무지구 무각사에서의 싸움썰 같은 유쾌한 토크 시간과 또 싸울 때는 화끈하게 돌진하는 도전자로서의 모습, 깔끔하게 패배를 인정하는 멋진 모습까지 보여주면서 좀비 트립의 레전드 편으로 기록됐는데요. 댓글에서도 많은 분들이 유쾌하고 인간적인 모습이 보기 좋았다는 평과 진정한 강자다 등 좋은 평가가 많은 걸 볼 수 있었습니다. 다음 영상은 휴먼스토리 채널에 광주에서 타코야키만 팔아 일 년에 일억 모은 스물세 살 여사장님 편 영상입니다. 휴먼스토리는 다양한 사람들의 성공과 실패 등 특별한 사연을 소개하는 휴먼 다큐 채널로 정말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죠. 광주에서 타코야끼 장사를 하는 스물세 살 여사장님 편에서는 광주 신가동에서 창업 비용 단 삼천만 원으로 시작해 이제는 한 달 매출이 삼천오백만 원, 그리고 장사 시작 후 일 년 만에 일억 오천만 원을 모았다는 스물세 살의 여자 사장님이 출연해서 화제가 됐습니다. 영상 속에서는 제가 봐도 정말 대단하신 사장님의 장사 비법과 노하우, 그리고 항상 밝고 긍정적으로 일하는 젊은 사장님의 모습이 훈훈하게 보여지면서 지난 구월 말 업로드 후 백사십오만 회라는 정말 대단한 조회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는 흥삼이네 채널에 수리남 보다가 홍어삼합 먹으러 광주로 갔습니다 영상입니다. 흥삼이네는 맛집 탐방과 또 대용량 먹방에 도전하는 채널로 현재 구독자가 이백육십만 명이 넘는다고 하는데요. 넷플릭스 수리남을 보다가 홍어가 먹고 싶어서 광주 두암동의 옥자삼합이라는 식당에 찾아가 먹방을 하는 영상인데요. 요란하지 않으면서도 차분한 홍어삼합 먹방을 보고 있으면 저도 모르게 침이 고이더라고요. 조회수만 봐도 무려 백이십만 회! 괜히 구독자 이백육십만의 먹방 유튜버가 아니죠. 맛있는 홍어삼합과 푸짐한 전라도 상차림을 원하신다면 영상 속 맛집에 한번 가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구독, 구독, 구독! 자, 오늘은 광주에서 떡상한 유튜브 영상 여섯 가지를 알아봤는데요. 유익한 시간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노잼광주 홍진실이었습니다. 안녕!